보스턴 교외에서 보내는 여름은 평화로웠지만 마가렛의 마음은 폭풍 전야와 같았습니다. 오랫동안 문학을 가르쳐온 그녀였지만 정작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는 제대로 읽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샤워를 하다 가슴에서 작은 덩어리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덩어리는 그녀의 마음속 불안처럼 조금씩 커져갔습니다. 남편 존과 딸 사라에게는 차마 그 사실을 알릴 수 없었습니다. 존은 사소한 일에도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고 뉴욕에서 디자이너로 바쁘게 살아가는 사라에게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국 마가렛은 홀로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았습니다. 유방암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밀리 카터 박사의 말은 마가렛의 세상을 무너뜨리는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정밀 검사 결과 양성 종양으로 밝혀졌지만 죽음의 그림자는 이미 그녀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마가렛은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55년이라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그 얼굴에는 두려움과 슬픔, 그리고 낯선 결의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어. 마가렛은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내 가족을 위해서라도 다시 일어서야 해. 그녀는 인터넷에서 브라질리언 왁싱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노년기를 대비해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겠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었습니다. 카터 박사는 그녀에게 왁싱이 앞으로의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하며 전문적인 관리를 받을 것을 권했습니다. 마가렛은 조심스럽게 고급 스파를 예약했습니다. 그날 밤 마가렛은 오랜만에 존과 함께 침대에 누웠습니다. 존은 여느 때처럼 장난스럽게 그녀를 껴안았지만 마가렛의 마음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존은 그런 그녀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말없이 그녀의 등을 토닥여줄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가렛은 스파로 향했습니다. 낯선 공간, 낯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몸을 드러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눈을 질끈 감고 시술대에 누웠습니다. 따끔거리는 고통이 밀려왔지만 그 고통은 왠지 모를 해방감을 동반했습니다. 시술이 끝난 후 마가렛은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매끈해진 피부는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와 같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옷을 입고 스파를 나섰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마가렛은 왠지 모를 자신감이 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젊음의 열정이 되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존은 주말 내내 평소와 다름없이 마가렛을 대했습니다. 그런 그를 보며 마가렛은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그에게 무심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존에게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싶었지만 오랫동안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무더운 여름날 오후였습니다. 마가렛은 샤워를 마치고 욕실에서 나오다가 거실에 있던 존과 마주쳤습니다. 그녀의 알몸을 본 존의 눈빛이 낯설게 빛났습니다. 이게 도대체? 존은 말을 잇지 못하고 그녀의 아래쪽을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마가렛은 수건으로 재빨리 몸을 가리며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털어놓았습니다. 존은 그녀의 이야기를 잠자코 듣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건강에 대한 걱정, 그리고 낯선 변화에 대한 호기심이 뒤섞인 복잡한 표정이었습니다. 자세히 좀 보여줘. 존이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낮고 진지했습니다. 마가렛은 망설이다가 수건을 내려놓았습니다. 존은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가 그녀의 몸을 부드럽게 어루만졌습니다. 그의 손길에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욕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가렛은 그의 눈빛에 이끌려 침실로 향했습니다. 20년이라는 긴 공백은 그들의 몸짓을 어색하게 만들었지만 서로를 향한 그리움은 그 어떤 장애물도 뛰어넘을 만큼 강렬했습니다. 존은 몇 번이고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그녀의 몸 구석구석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마가렛은 그의 품 안에서 잊고 있었던 여성성을 되찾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들은 마치 처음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 열정적으로 서로를 탐닉했습니다. 그날 이후 존과 마가렛의 관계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존은 예전보다 더 자주 그녀에게 관심을 표현했고 마가렛은 그의 사랑에 적극적으로 화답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자연스럽게 일주일에 한 번씩 사랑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존은 이전보다 훨씬 더 열정적이었고 마가렛 역시 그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기쁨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여전히 아름답고 매력적인 여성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카터 박사와의 정기 상담에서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은 카터 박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마가렛, 당신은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깨달은 것 같군요. 그건 바로 자신을 사랑하고 삶을 긍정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랍니다. 카터 박사의 말은 마가렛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남은 인생을 더욱 열정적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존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마가렛은 자신감도 되찾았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시선들이 느껴졌습니다. 어떤 남자들은 그녀에게 말을 걸어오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여전히 매력적이라는 사실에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한눈을 팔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는 오직 존뿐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와의 관계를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존과 마가렛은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당신 정말 아름다워졌어. 존이 말했습니다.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야. 마가렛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신 덕분이지. 당신이 내 안에 잠들어 있던 여자를 깨워줬어. 존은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나야말로 고맙지.
당신 덕분에 나도 다시 남자가 된 기분이야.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말없이 웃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지난 20년간의 공백을 뛰어넘는 깊은 사랑과 신뢰가 담겨 있었습니다. 사랑은 식는 게 아니야. 잠시 잊고 있었을 뿐이지. 마가렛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서로에게 더 솔직해지자. 남은 인생 후회 없이 사랑하며 살아가자. 그녀는 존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행복한 미래를 꿈꿨습니다. 여보, 사랑해요. 마가렛이 속삭였습니다. 나도 사랑해, 마가렛. 존이 대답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뜨거운 사랑으로 그들은 앞으로 남은 여정을 손을 잡고 걸어나갈 것입니다. 그 길은 때로는 험난하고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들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서로를 의지하며 그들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마가렛은 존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갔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현재의 행복에 집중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존과 함께 산책을 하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했습니다. 그들은 손을 잡고 걸으며 서로의 일상에 대해 이야기하고 미래에 대한 꿈을 나누었습니다. 마가렛은 존과의 대화를 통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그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사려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마가렛은 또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녀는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았고 요가를 통해 몸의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몸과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진정한 자아를 발견해 나갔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우연히 서점에서 여성의 성에 관한 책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호기심에 그 책을 구입하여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에는 여성의 몸과 마음에 대한 놀라운 사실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가렛은 그 책을 통해 자신의 여성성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사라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쇼핑을 하고 영화를 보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모녀간의 정을 쌓아갔습니다. 사라는 어머니의 변화를 눈치채고 그녀를 더욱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엄마, 요즘 정말 행복해 보여요. 사라가 말했습니다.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세요? 마가렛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이제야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것 같아. 그건 바로 너 자신을 사랑하고 삶을 긍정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란다. 사라는 어머니의 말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삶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자신의 삶에도 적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존과 마가렛은 함께 와인을 마시며 지난 날을 회상했습니다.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 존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정말 아름다웠지. 마치 한 송이 꽃처럼. 마가렛은 수줍게 웃었습니다. 당신도 정말 멋있었어요. 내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죠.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첫사랑의 설렘을 다시 느꼈습니다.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요. 마가렛이 말했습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존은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나도 같은 생각이야. 당신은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야. 시간이 흘러 마가렛은 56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존과 사라는 그녀를 위해 깜짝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여보. 존이 그녀를 껴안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사라도 선물을 건네며 축하했습니다. 마가렛은 가족들의 사랑에 감동하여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들 덕분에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예요. 파티에는 마가렛의 오랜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도 참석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마가렛, 정말 멋져졌어. 친구들이 칭찬했습니다. 무슨 비결이라도 있는 거야? 마가렛은 쑥스러운 듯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된 것뿐이야. 카터 박사도 파티에 참석하여 마가렛의 생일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마가렛, 당신은 정말 잘 해내고 있어요. 카터 박사가 말했습니다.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다른 환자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답니다. 마가렛은 카터 박사의 칭찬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파티가 끝나고 존과 마가렛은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서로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여보, 당신을 만나서 정말 행복해. 마가렛이 속삭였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마가렛. 존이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내 삶의 빛이야. 마가렛은 이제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긍정하고 매 순간을 감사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내면에 있는 강인함과 아름다움을 발견했고 그것을 세상과 나누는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존과 함께 남은 인생을 더욱 열정적으로 사랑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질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와인처럼 그윽한 향기와 깊은 맛을 더해갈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인생의 황혼기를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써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이 다른 여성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노트북 앞에 앉아 조심스럽게 글을 써 내려갔습니다. 나는 55세의 평범한 여성이었다. 남편과 딸, 그리고 안정된 직장. 겉으로 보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삶이었다. 하지만 내 마음 한구석에는 늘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마치 무언가 중요한 것을 잃어버린 것처럼. 그녀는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유방암 진단을 받았을 때의 두려움, 남편과의 소원했던 관계, 그리고 잃어버린 줄 알았던 여성성을 되찾기까지의 여정을 담담하게 써내려갔습니다. 글을 쓰면서 마가렛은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강인한 사람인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글이 다른 여성들에게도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완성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글을 두 번째 봄이라는 제목의 책으로 출판했습니다. 책은 출간되자마자 많은 여성들의 공감을 얻으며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마가렛은 자신의 책이 이토록 큰 사랑을 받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녀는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강연회에 초대되어 자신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그녀의 강연은 많은 여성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마가렛 선생님의 강연을 듣고 저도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습니다. 한 여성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처럼 저도 제 자신을 사랑하고 삶을 긍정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마가렛은 그 여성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 안에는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이 있답니다. 마가렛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더 많은 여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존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었습니다. 저 멀리 수평선 너머로 붉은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여보, 저 노을 좀 봐. 마가렛이 말했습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아? 존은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당신이 더 아름다워, 마가렛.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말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사랑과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가렛은 자신의 삶이 한편의 아름다운 이야기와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비록 그 이야기 속에는 고통과 시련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사랑과 희망으로 가득 찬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세상 모든 여성들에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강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니 결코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소중하니까요. 마가렛은 앞으로도 자신의 삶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가 세상에 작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그녀를 더욱 강하고 아름다운 여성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느덧 60세가 된 마가렛은 여전히 존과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여행을 다니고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손주들의 재롱을 보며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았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자신의 손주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할머니도 너희들만 했을 때는 꿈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소녀였단다. 그녀는 자신의 젊은 시절 사진을 보여주며 추억에 잠겼습니다. 그러다 할아버지를 만나 사랑에 빠졌지. 우리는 서로를 열렬히 사랑했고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했단다. 그녀는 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때로는 어려움도 찾아오는 법이야. 할머니도 한때는 길을 잃고 헤맨 적이 있었지. 그녀는 자신의 유방암 투병기와 그 과정에서 겪었던 고통과 절망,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기까지의 여정을 아이들에게 솔직하게 들려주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어. 그리고 결국 다시 일어설 수 있었지. 그건 모두 너희 할아버지와 가족들 덕분이야. 아이들은 할머니의 이야기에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했습니다. 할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손녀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저도 할머니처럼 강하고 멋진 여성이 되고 싶어요. 마가렛은 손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너는 이미 충분히 강하고 멋진 아이란다. 그러니 내 아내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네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렴. 할머니는 언제나 너를 응원할 거야. 세월이 흘러 마가렛은 70을 훌쩍 넘긴 나이가 되었습니다. 존은 여전히 그녀의 곁을 지키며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산책을 하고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며 여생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갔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행복은 나이나 외모 또는 그 어떤 외부적인 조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그녀는 오랜 세월에 걸쳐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깨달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두 번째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그동안 만나온 수많은 여성들의 이야기도 함께 담았습니다. 그녀는 책을 통해 세상 모든 여성들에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마침내 그녀의 두 번째 책, 나이 듦의 지혜가 출간되었습니다. 책은 많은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었고 마가렛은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강연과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태도로 삶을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삶을 긍정하는 한 우리는 언제나 청춘일 수 있습니다. 그녀의 말은 나이 듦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녀는 나이 듦이 결코 쇠퇴나 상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지혜와 성숙, 그리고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임을 자신의 삶을 통해 증명해 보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마가렛과 존은 함께 석양을 바라보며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보, 당신과 함께한 시간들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들이었어. 마가렛이 말했습니다. 존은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마가렛. 당신은 내게 가장 큰 축복이자 선물이야. 그들은 말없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오랜 세월 함께 쌓아온 사랑과 신뢰, 그리고 감사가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남은 여생도 지금처럼 서로를 의지하며 아름답게 가꾸어 나갈 것을 굳게 다짐했습니다. 마가렛은 자신의 삶이 누군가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다는 사실에 큰 보람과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긍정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젊은 여성으로부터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선생님의 책을 읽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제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부정적인 생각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의 이야기를 통해 저도 변할 수 있다는 희망을 얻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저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가렛은 편지를 읽으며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더없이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마가렛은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앞으로도 나의 목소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며 살아갈 것이다. 그것이 내가 이 세상에 온 이유이자 나의 삶의 목적이다. 마가렛은 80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여전히 열정적으로 글을 쓰고 강연을 하며 사람들과 소통했습니다. 그녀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오히려 더욱 지혜롭고 아름다워졌습니다. 그녀의 삶은 마치 한 편의 감동적인 영화와 같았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자신의 자서전 집필을 의뢰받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조용히 회상에 잠겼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지난날의 수많은 추억들이 마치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기쁨과 슬픔, 만남과 이별, 성공과 실패, 그 모든 것들이 지금의 그녀를 만들어준 소중한 경험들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자서전을 통해 독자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삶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선물이라는 평범하지만 가장 소중한 진리일 것입니다. 마가렛은 펜을 들어 자신의 자서전 첫 페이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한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당신과 함께 더 오래도록 함께 살아가고 싶다. 그녀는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꼈지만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충분히 사랑했고 후회 없이 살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그녀는 존과 함께 그들이 처음 만났던 공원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벤치에 앉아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나 먼저 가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 마가렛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존은 그녀의 손을 더욱 꼭 잡았습니다. 당신 없는 세상은 상상조차 할 수 없어. 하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마가렛은 그의 눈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나 당신과 함께여서 정말 행복했어. 그리고 당신을 만난 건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어. 존은 눈물을 글썽이며 그녀를 껴안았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마가렛. 당신은 내 삶의 전부였어. 그날 밤 마가렛은 존의 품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평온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마치 깊은 잠에 빠진 것처럼. 존은 그녀의 곁에서 밤새도록 그녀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존은 마가렛의 장례식을 그녀가 사랑했던 그 공원에서 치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기 위해 그곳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남긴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가슴속에 간직한 채 그녀를 추모했습니다. 존은 마가렛이 떠난 후에도 그녀와의 추억을 간직하며 남은 생을 의미 있게 살았습니다. 그는 그녀가 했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는 마가렛이 자신에게 주었던 그 크고 따뜻한 사랑을 세상에 나누어 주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존도 마가렛의 곁으로 떠났습니다. 그들은 이제 저 세상에서 다시 만나 영원한 사랑을 함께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이 세상에 남아 오래도록 사람들의 가슴 속에 따뜻한 감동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마가렛과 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진정한 사랑은 시간을 초월하고 죽음조차 갈라놓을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행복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삶을 긍정하는 데서 비롯된다는 것을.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